안녕하세요. 달빛브리핑입니다. 요즘 산책길이나 등산 중에 갑자기 얼굴에 벌레가 달라붙어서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이 벌레 알고 보니 러브버그라는 곤충입니다. 이름은 사랑스럽지만 요즘처럼 떼로 출몰하면 시민들에겐 공포 그 자체죠. 오늘은 도심을 습격한 러브버그의 정체부터 왜 이렇게 많아졌는지, 대응 방법은 뭔지 짧은 시간 안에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름, 서울 관악산과 인천 계양산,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이상한 곤충이 떼로 나타났다는 신고가 쏟아졌습니다. 날개 달린 작은 벌레가 얼굴 근처로 몰려들고 옷에 달라붙고 입으로 코로 파고들 정도였죠. 심지어 마스크나 모자, 긴팔을 껴입어도 전혀 소용이 없었다는 제보도 나왔습니다. 피해를 호소한 한 등산객, 문모 씨의 말입니다. 처음엔 벌레인 줄도 몰랐어요. 얼굴이 간질간질해서 손으로 쳐냈는데 수십 마리가 갑자기 날아오더라고요. 눈이며 입이며 다 붙었어요. 솔직히 너무 무서웠습니다. 이 곤충의 정체는 바로 붉은 등우단털파리. 보통 러브버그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요. 등 쪽이 빨갛고 짝을 지어 날아다니는 습성 때문에 이런 별명이 붙었습니다. 러브버그는 사실 해충이 아니라 익충입니다. 낙엽을 분해해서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고 꽃가루를 옮겨 식물 번식에도 기여하죠. 하지만 문제는 그 양입니다. 요즘처럼 떼로 몰려다니면 익충이든 뭐든 시민들에겐 불쾌하고 위협적인 존재로 느껴질 수밖에 없죠. 서울시에 따르면 최근 오 년 동안 이 곤충 관련 민원은 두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육백육십칠 건이던 민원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천사백팔십구 건으로 급증한 겁니다. 그 배경에는 이례적인 폭염과 긴 장마가 있습니다. 기온이 올라가고 습한 날씨가 길어지면서 러브버그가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 된 거죠. 이로 인해 출몰 시기도 예년보다 빨라지고 양도 많아졌습니다. 익충이기 때문에 무조건 보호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시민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진행한 조사에 따르면 시민 열 명 중 아홉 명 가까이 익충이라도 생활에 피해를 주면 해충으로 본다고 응답했습니다. 사실상 정서적 해충인 셈이죠. 은평구에 거주하는 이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익충이라는 건 알겠는데 매일 퇴근길마다 머리에 벌레가 붙으면 너무 짜증나요. 사람 먼저 살아야죠. 하지만 익충이라는 특성 때문에 방제에도 제약이 많습니다. 무분별한 살충제 사용은 생태계를 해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 지자체들은 친환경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은평구는 유인제를 사용하거나 끈끈이 트랩, 광원 포집기 등을 통해 러브버그 개체수를 줄이려 노력 중입니다. 특히 공원이나 산책로처럼 시민 이용이 많은 구간에선 끈끈이 트랩을 나무에 설치하거나 가로등 빛을 활용한 유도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충망 점검도 중요한데요. 러브버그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기존의 낡은 방충망으론 막기 어렵습니다. 주기적인 교체나 틈새 보수가 필수입니다. 또한 옷 색상도 영향을 미칩니다. 러브버그는 밝은 색, 특히 흰색과 노란색 계열에 이끌리는 특성이 있어 야외 활동 시 어두운 계열 옷을 입는 것이 좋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인천시의 경우 출몰이 잦은 계양산 일대를 러브버그 집중관리구역으로 지정해 계절별 예보와 포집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러브버그 발생 시기와 지역을 예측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계획도 세우고 있죠. 문제는 앞으로도 러브버그와 같은 곤충의 대량 출몰은 점점 더 흔해질 거란 점입니다. 기후위기가 생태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고 이로 인해 특정 곤충의 번식 조건이 지나치게 좋아지면서 이런 사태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히 벌레가 많아서 짜증난다는 감정을 넘어서 이들이 왜 생겼고 어떻게 관리하고 앞으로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러브버그는 무조건 없애야 할 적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불편과 안전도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가치죠. 따라서 살충제가 아닌 방식으로 생태계도 살리고 시민의 생활도 지키는 그런 균형 잡힌 정책과 대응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달빛브리핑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에 밀접한 환경 이슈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달빛브리핑이었습니다.